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오늘 조선일보에 묘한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유승민과 이준석 관련 이야기인데요. 표면적으로 보면 매우 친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로 들어가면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이준석이가 당대표가 된 게 문제죠. 사실 유승민도 당대표 얼마나 되고 싶었겠습니까? 안 됐잖아요. 대통령도 되고 싶겠죠. 예, 후보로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리면 절대 대통령 후보는 안 됩니다. 근데 이준석이가 자기보다 훨씬 앞질러 가고 있거든요. 질투도 나고 기분도 나쁘고 왠지 찝찝하고, 예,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물론 서로는 한편이죠. 예, 한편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갈등, 미묘한 신경전 이런 게 보이는 것 같아서요. 그 방송 오전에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구독 버튼, 추천 버튼 꼭, 꼭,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식 전하겠습니다. 요 보도인데요. 요게 아주 미묘합니다. 아주 예민해요. 예. 유승민, 이준석이 내 편이라고? 인사도 제대로 안 해. 이런 이제 기사가 떴어요. 인사도 제대로 안 한다. 아시겠지만 이준석이 문재인 앞에 가서는 그냥 90도가 아니라 폴더폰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탁 접히는 폴더 인사라고 해서 그냥 90도를 넘어간 폴더 인사. 그리고 최근에 또 어디 경찰청에 가갖고 경비 아저씨들한테도 폴더 인사. 아주 그냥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잘해요. 그게 예의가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예. 자, 국민의힘 대선 주자인 유승민 전 의원이 이준석 대표가 자신의 편이라는 일각의 지적에 대해 저랑 만나도 인사도 제대로 안 하더라. 아니 세상에, 음? 자기랑 만나도 인사 안 한대요. 조금 과장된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기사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승민은 말이죠. 25일 방송된 유튜브 매불쇼. 이게 뭐냐면 좌파 방송이에요. 우파에선 유승민 부르는 데가 없나 봐요. 예, 하여간 우파에서 유승민 부르면 구독자가 그날로 한 10,000명은 날아가니까 부르는 데가 없나 봐요. 매불쇼라고 좌파 방송에 나가갖고 주접을 떨고 있네요. 자, 해당 문제를 제기한 윤석열 검찰총장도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싸가지 없다는 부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예. 자, 유승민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정권 교체를 하러 국민의힘에 온 것이지 당권 교체를 하러 온 것이 아니지 않느냐. 2030년 표심 잡겠다며 MZ야 부탁해 같은 썰렁한 것을 만들면서 이준석 대표를 계속 흔든다.
뭐 이게 뭐가 문제죠? 2030 세대 요구하는 거, 표를 좀 잡겠다고 하는 거, 그게 뭐가 문제라면서 이준석 흔든다는 거죠. 그럼 이준석이 2030만, 2030은 이준석 거예요? 그러면? 뭐, 이 말이 이해가 안 가, 좀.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2030 지지가 우리 당에 소중하다. 그러려면 2030 지지를 받고 있는 이준석을 흔들면 안 된다. 뭐 이준석 흔들리면 2030 안 와요? 2030이 바보예요? 어? 뭐 얘가 뭐 이준석이가 2030 관련해서 뭐 BTS예요? 난 이준석 좋다고 하는 애 내 주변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저희 아들도 이준석 하면 끔찍하게 생각하던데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네. 하여튼 윤 전 총장 측도 이준석 대표에게 불신을 느낄 만한 단초가 있었다는 지적에는 이준석의 태도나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준석이는 제 앞에서도 태도가 불량, 불손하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저는 역차별을 엄청 받고 있다. 저랑 가까운 사람들은 당직에 아무도 못 갔다. 사퇴한 서병수 경선 준비위원장은 저랑 당 안에서 가장 극과 극인 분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차별받고 있다. 자기 무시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말로는 이준석이가 유승민계 감싸 안지 않고 있다. 니네들 친한 것처럼 보지만 나 안 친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전화도 한 통화 안 했대요. 당대표 되고 난 뒤에. 자, 일단 말이죠. 뒤로는 다 모사질 칠 거예요. 예. 뒤로는 다 모사질 친다고. 근데 이 말하는 그 느낌을 보면요. 이준석이를 디스하고 있는 거예요. 불량, 불손하다. 인사도 제대로 안 한다. 막 이러면서. 근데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이준석이가 싸가지 없는 건 사실이지만 뭐 좀 힘있고 또 뭐 좀 가진 사람들 앞에서는 또 팍팍 숙이는 모습 봤잖아요. 예, 폴더폰 모습들, 인사를. 하여튼 그래도 좀 예의는 지키고 사는 사람 아니냐 이런 정도의 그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오만불손하고 싸가지도 없고 예의도 없고, 야, 이거 이준석이를 너무 디스하는 거 아닌가. 어? 아, 친한 척 하면서 디스하는 거 있잖아요. 친한 척 하면서. 아, 쟤 정말 인간성 좋아. 쟤 인간성 좋아서 돈도 안 갚아. 뭐 이런 그렇게 뒤에서 이제 약간 좀 남기는 여운을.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이가 안 좋은가? 근데 이제 2030 관련해서는 이제 이준석 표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자, 유승민은 이준석 대표가 인사 진짜 안 한다면서 젊은 사람이 어지간하다. 고개도 숙이고 하는데 저를 보면 그냥 인사하는 듯 마는 듯 한다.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어?
거짓말이에요. 여기까지거든요. 내용은. 이준석 관련. 밑에는 자기 변명이니까 놔두고. 제가 자료를 하나 찾았는데 요거 사진 한번 보이시나요? 제가 좀 빠져야 되겠다. 예. 예? 그 사진 보세요. 이준석이 문재인 앞에서 이 폴더 인사하는 거. 이뿐만 아니에요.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니 왜 유승민은 거짓말을 하지? 좀 이해가 좀 안 가죠. 예. 아니 뭐 인사도 안 하고 막 이런 사이예요, 서로. 제가 봤을 때는 좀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갈등이. 갈등이 있을 수뿐이 없어요. 자기보다 잘 나가잖아, 지금. 유승민보다 이준석이가 잘 나가는 건 뭐 대한민국 국민들 더 잘 알죠. 그러니까 좀 질투를 하는 것 같네. 서로 간의 사이에도 좀 삐걱대는 부분이 터지고 있다. 예. 권력 갈등이다. 예, 이런 상황이 터졌다. 예, 여러분들께 좀 요 미묘한 기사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기사인데요. 김두관이가 아주 정확하게 또 이준석을 바라본 내용이 있어서 이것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두관이가 이준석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밝힌 거예요. 자, 보면 김두관, 이준석, 윤희숙 손잡고 악어의 눈물, 윤 캠프 사람만 탈당 조치시켰다. 윤석열 캠프 사람만 탈당 조치했다. 윤희숙 의원은 훌륭하죠. 근데 거기 가갖고 악어의 눈물을 흘린 거예요, 이준석이가. 자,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는 이준석이가 부동산 논란을 당내 권력 싸움에 이용하는 교활함을 보이고 있다면서 이준석을 저격했어요. 그러면서 이준석과 윤희숙 의원은 나란히 손잡고 악어의 눈물을 흘릴 것이 아니라 가식의 가면을 벗어던지고 진실을 고백하라. 윤희숙 의원까지 갈 필요 없어요. 윤희숙 의원 잘한 거예요. 자, 김두관이는 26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윤희숙은 사퇴쇼를 펼쳐 부동산 투기 수렁에 빠져나가려고 했고, 이준석이는 부동산 의혹을 핑계삼아 윤석열 캠프 관련자만 탈당자로 골라냈다면서 국민의힘의 교활함과 오만함이 어디까지인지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이준석 얘기하는 거예요. 이준석. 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지금 윤석열 치기 위해서 부동산을 이용했다. 요건 제가 봐도 좀 아주 일리가 있고 정확한 지적 같아요. 부동산을 이용했다. 야, 이게 교활하지 않습니까, 이준석이? 이렇게 부동산 이용해가지고, 윤석열 치고. 이야, 김두관이는 이준석이는 윤석열 캠프 관련자만 탈당 대상자로 고르는 등 중대한 국민 관심사를 당내 권력투쟁에 이용하고 있다면서 혁신의 아이콘이라는 이 대표를 스스로 정치 공작의 아이콘으로 만들고 있다. 저는요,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윤희숙 의원 부분은 100% 틀리고 이준석 부분은 100% 맞아요. 이준석 부분은. 이준석이 지금 윤석열 치려고 이 부동산 이용했다. 자, 그리고 유승민과의 갈등 부분이 이렇게 봐요. 유승민은 지금 적어도 2위까지 올라가고 싶거든요. 또 이준석도 그거 해주고 싶어요. 해주고 싶지. 뒤에서 지금 모사를 치고 있는 거예요. 둘이 그렇게 하려고. 그런데 이준석이는 리스크가 커. 유승민이 망하고 자기도 함께 망하면 정치적 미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묘하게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하여간 지금 상황이 이준석도 그렇고 유승민도 그렇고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윤석열 총장이 뚜벅뚜벅 잘 나가고 있거든요. 자기 소신대로. 그런 상황을 본다면 이 두 명의 관계가 앞으로 계속 좋을 수가 없을 거예요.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뭐 나중에는 진짜 때리지 않으면 다행이죠. 예, 만나서 인사 안 하는 거는 넘어가는 거고 주먹으로 두들겨 패면 다행인 그런 사이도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원래 친한 사이가 멀어지면 엄청나게 앙숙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런 미묘한 갈등이 있다는 부분도 오전에 전해드리고, 이준석이 윤석열 그러나 계속 까고 있다는 거. 윤석열 총장 측은 그러나 대응하지 말아야 돼요. 뭐 누구는 끼고 누구는 빼고 왜 우리만 공격하냐 이럴 필요도 없어요. 뚜벅뚜벅 걸어 나가면 됩니다. 이런 논란들요 금방 잠재워질 거예요. 윤석열 총장, 윤희숙 의원이 다 짊어지고 가고 있잖아요. 아, 그러고 보면 윤석열 총장은 운이 좋아요. 운이. 좀 약간 운칠기삼이라고 운이 좋아요 진짜로. 이 부동산 문제로 공격도 받을 만한데 윤희숙 의원이 딱 방어를 하니까 윤석열 총장 얘기가 덜 나오고 말이죠. 운도 있고 또 기도 있고 뭔가 좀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는 부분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본선 경쟁 들어가면은 정홍원 전 총리가 선대위원장, 그러니까 뭐 경선위원장이죠. 선거관리위원장을 맡기 때문에 이준석이 개입할 여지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시작했으니까 31일 지나가게 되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5일만 우리가 참으면 이준석의 시대도 이제 저문다. 저녁 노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좀 참아주시고 계속 우리가 힘을 모아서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전 방송 짧고 굵게 방송했고요. 뭐 더 하고 싶긴 한데 여러분 또 식사해야 돼요. 식사. 12시 다 됐으니까 식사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하고 또 이제 한 1시쯤에, 1시 반쯤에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하나 할게요. 추석이 다가왔기 때문에 오메기떡 광고 하나 하죠. 추석. 이게 냉동인데요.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지금 예약하시면 좋습니다. 추석 때, 10만원짜리 보내기도 그렇고, 뭐 하기. 이 오메기떡이 제주도에서는 6만원 이상이에요. 받는 사람은 10만원대로 본다고. 아주 푸짐하고, 양도 있고 말이죠. 그리고 국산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참숯 오메기떡은 5개 더 드려요. 5개 더 플러스해서 드립니다. 010-3560-5579, 3560-5579로 여러분들 연락 주시고요. 또 하나가 LA 양념갈비 여러분들. 이것도 이번 추석에 선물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고기 이게 예약이 돼야지만이 이제 살 수가 있어요. 이거 지금 준비 안 하면은 추석 때 물량 모자릅니다. 010-7767-3701인데 소고기 1kg에도 10만 원인데 이거 4kg예요. 두 팩 드리는데 4kg 드리는 거예요. 2kg, 2kg짜리. 맛이 좋다고 소문 많이 났어요. 예. 자, 010-7767-3701 블랙앵거스 초이스 등급 꽃갈비 부위 정확하게 지켜서 팝니다. 만약에 저희 이렇게 광고하고 실수하면 문재인이 가만히 있겠어요? 꼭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또 뉴스 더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예, 또 한 1시 반 정도에 다시.